이번 주제는 등차 수열의 합의 활용입니다. 어, 특히 이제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문제를 바로 보면 선미는 문제수가 x인 수학책을 첫날에는 열다섯 문제를 풀고 둘째 날부터 매일 문제수를 d만큼 증가시키면서 풀어서 아홉째 날까지 문제를 풀고 나면은 스물 문제가 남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뭔가 느낌이 오죠? 자, 중요한 것들 표시를 해보면 첫째 날에는 열다섯 문제를 풀고 둘째 날부터 매일 문제를 d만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아홉째 날까지 문제를 풀고 스물 문제가 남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등차 수열로 보게 되면은 요게 첫 항이 지금 십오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 공차가 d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아홉째 날까지 문제를 풀었다. 항수가 아홉 개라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스물 문제가 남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 조건을 이용해서 전체 합을 구해버리게 되면은 그게 x가 되겠죠. 괜찮죠? 자, 그러면 x는 어떻게 되죠? 이분의 항수에다가 자, 구입니다. 그 다음 이에이, 이에이면 삼십이죠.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팔 됩니다. 팔 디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다가 이십사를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어, 첫째 날에는 삼십 문제를 풀고 둘째 날부터 매일 문제수를 d만큼 증가시키면서 일곱 날, 일곱째 날까지 문제를 풀고 나면 서른아홉 문제가 남게 된다. 선미가 풀고자 하는 수학책의 문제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방식은 읽는 방식을 바꿨다라는 거죠. 자, 첫째 날에는 삼십 문제를 풀고 매일 d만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까지 문제를 풀고 서른아홉 문제가 남게 됩니다. 그럼 똑같이 하면 첫 항이 삼십이라는 이야기고 공차가 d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 일곱째 날까지 문제를 풀었으니까 항수가 일곱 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서른아홉 문제가 남았어요. 두 번째 조건을 이용해서 어, 그 합을 구해보게 되면은 그것도 x가 될 겁니다. 전체 문제 개수는 바뀌지 않아요. 자, 그래서 그 x는 이분의 항수에다가 칠이죠. 그 다음 이에이 삼십 문제를 풀었으니까 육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d 이렇게 될 겁니다. 거기다가 삼십구를 더해주면 끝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도 x고 이것도 x입니다. 그럼 같다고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분수 형태부터 정리해 볼까요? 이를 미리 약분시켜 주게 되면은 십오에다가 사 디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쪽도 약분시켜주게 되면 삼십 플러스 삼 디가 되겠네요. 자, 괄호를 이렇게 전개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십오 곱하기 구하면 얼마죠? 백삼십, 백삼십오인가요? 자, 백삼십오 더하기 사, 구, 삼십육 디에다가 플러스 이십사입니다. 얘가, 자, 얘도 이렇게 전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백십이죠. 더하기 이십일 디 플러스 삼십구가 될 겁니다. 이거 풀면 D값 나오겠죠. 자, 이십일 디를 넘기겠습니다. 얘랑 계산하게 되면 십오 디가 되겠죠. 나머지 상수항만 계산하면 됩니다. 자, 백삼십오, 이십사 더해서 얼마죠? 백오십구인가요? 넘겨보면 빼기 백오십구. 그죠? 그 다음에 이백십과 삼십구를 더하면은 이백사십구인가요? 그죠? 어, 이백사십구입니다. 빼버리게 되면은 얼마죠? 구십인가요? 이렇게? 음, 이게 구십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D 값은 얼마죠? 육입니다. 자, 그때 어, 총 몇 문제냐? X 문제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D 값이 육으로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죠? 여기 집어넣어도 되고, 자, 여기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자, 육 집어넣으면 이십사에다가 십오를 더하면 삼십구인가요? 그죠? 어, 삼십구에다가 구가 곱해져 있습니다. 구. 삼백오십일이 되겠네요. 거기다가 이십사를 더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백칠십오가 되나요? 음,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게 답이겠죠. 그냥 산수입니다. 산수. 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진 않죠. 천천히 읽어 나가시면 돼요. 다음 문제입니다. 수학자 드 무아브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일화가 전해지고 있다. 드 모아브르는 어, 자신의 수면 시간이 매일 십오 분씩 길어진다는 것을 깨달았고, 자, 십오 분씩 길어진답니다. 수면 시간이 이십사 시간 되는 날 계산하여 그날에 자신이 죽을 것이라고 예측하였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날에 수면 상태에서 생을 마쳤다. 음, 스물네 시간이 되면은 그날 죽는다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드 무아브르가 음, 매일 열두 시에 잠든다고 가정할 때 처음 사실을 알게 된 날의 수면 시간이 열네 시간이었다면 그날부터 생을 마칠 때까지 깨어있는 시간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첫째 날에는, 자, 첫째 날에는 이, 처음 이 사실을 알게 된 날의 수면 시간이 열네 시간이었대요. 그러면은 첫날, 자, 수면 시간을 조사하는 겁니다. 수면 시간.
첫째 날에는 십사다 이 말이죠. 그러면 둘째 날에는 어떻게 될까요? 매일 십오 분씩 길어집니다. 근데 이건 시간이고 이거는 분이죠. 그래서 이 분을 고쳐야 되겠죠. 십오 분. 십오 분을 시간으로 고치게 되면 육십 분의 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날은 십사 더하기 사분의 일 시간 이렇게 됩니다. 세 번째 날은 어떻게 될까요? 십사 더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수면 시간이 늘어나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이십사 시간이 되는 날입니다. 아, 그럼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어, 여기 스물네 시간이 되는 날이 나오겠죠. 이렇게 이날, 이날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게 등차 수열로 진행되고 있고 공차가 사분의 일, 첫 항이 십사인데 이 이십사 시간이 되는 이 날이 몇 번째 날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일반항을 구해보는 겁니다. 일반항을 구해보게 되면, 어, 첫 항이 십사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가 사분의 일입니다. 얘가 스물네 시간이 되는 요 n값을 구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십사 넘겨보게 되면은 십 되겠죠. 사 곱하면 사십입니다. 마이너스 일 넘어가게 되면 결국 n값은 사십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십일 일 뒤에, 음, 죽는다라는 말이겠죠. 자, 그때 그날부터 생을 마칠 때까지 깨어있는 시간의 합. 자, 처음 이 사실을 나, 안 날부터죠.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런데 깨어있는 시간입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자, 문제를 이해했다고 해서 바로 덤, 덤벼들면 안 됩니다. 얘는 수면 시간입니다. 그러면은 깨어있는 시간은 어떻게 되죠? 자, 깨어있는 시간은 하루가 스물네 시간이죠. 하루가 스물네 시간이기 때문에 열네 시간을 잤다라는 소리는 열 시간을 깨어 있었다라는 소리입니다. 이십사에서 십사를 빼면 되죠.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잠든 시간이에요. 그러면 이십사에서 얘를 빼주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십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괜찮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항수는, 아, 첫 항은, 어, 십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라는 걸 알고 가는 거죠. 항수는 사십일 똑같을 겁니다. 괜찮죠? 요 시간을 더하라는 이야기겠죠. 자, 그래서 그 합을 구해보게 되면 이분의 항수가 마흔한 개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사십 되겠죠? 곱하기 공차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될 겁니다. 이걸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약분시키면 마이너스 십이죠. 그럼 얘랑 계산돼서 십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약분시키면 결국은 사십일 곱하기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백오 시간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답입니다. 할만하죠? 답은 이 번 돼야 되겠죠? 자, 활용 문제 두 문제로 끝내기에는 아쉬워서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느 음악홀의 무대 위에 한 지점 O에서 A열의 좌석까지의 거리가 십 미터이고 어, A열부터 T열까지 일 미터 간격으로 이십 열의 좌석이 배치되어 있다. 어, A열의 좌석수는 이십 석이며 각 열의 좌석수는 그 열의 길이에 정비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말이 뭘까요? 이거죠. 좌석수는 정비례한다. 어디에? 그 길이에. 그죠? 이 음악홀의 전체 좌석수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림만 딱 봐도 지금 이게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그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등차 수열을 이룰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이십이에요. 지금 이 부채꼴과 이 부채꼴이 닮았다라는 건 이해하시죠? 자, 그걸 이용해서 보시면은 여기 처음이 스무 개입니다. 근데 그때 반지름이 십이죠. 자, 십일 대 이십입니다. 길이가 십 미터일 때 좌석이, 음, 이십 석이죠. 그죠? 이십 석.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비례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십 미터일 때 좌석수가 이십입니다. 그러면 십일 미터일 때는 B열 이렇게 되겠죠. 괜찮겠죠? 그러면 B열은 어떻게 몇 개라는 말이죠? B열은 스물두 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똑같겠죠? 여기 C열, 여기 여기는 어떻게 되죠? 십 미터일 때 이십입니다. 그러면은 십이 미터일 때 C열은 어떻게 되죠? 그래서 C열 계산해 보게 되면은 얼마죠? 스물네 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A열이 스무 개였어요. 스무 개, 스물두 개, 스물네 개. 공차가 이식 진행되고 있죠. 그 자릿수들을 다 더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A부터 T열까지 어, 저기 이십 열, 이십, 이십 개가 있습니다. 항수가. 그럼 그걸 다 더해주게 되면은 이분의 항수에다가 이 에이, 자, 첫 항이 이십이죠. 이 에이 사십입니다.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이가 되겠죠. 자, 계산하면은 요건 십 되고 요거 삼십팔이죠. 그죠? 사십 더하면 칠십팔 될 겁니다. 그럼 십이랑 칠십팔을 곱하게 되면은 칠백팔십이 되겠죠. 총 좌석수는 칠백팔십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실생활 어떻게 응용되는지 살펴봤습니다.